SK이노베이션은 주주가치 제고에 나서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배터리 자회사인 에스케이온의 향후 기업공개 시점에 두 회사의 주식 교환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K이노베이션의 주가는 삼월 삼십일 전일보다 이만 이천칠백 원 오른 십팔만 칠천이백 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육백사만여 주로 전일보다 십이 점 사 배 급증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SK이노베이션이 SK온 상장에 따른 모회사 주주가치 훼손 우려를 줄이기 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적 분할 자회사의 상장 규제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으로 보입니다. SK이노베이션의 최대 주주는 지주회사인 에스케이입니다. SK이노베이션의 자사주는 지난해 말 기준 팔 점 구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외국인의 비중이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소액주주 비중이 사십오 퍼센트에 이릅니다. SK이노베이션의 삼월 삼십일 주가는 지난해 말에 십오만 사천 원에 비해 이십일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한 수준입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가 구 점 육구 퍼센트 오른 데 비하면 코스피 상승폭의 두 배가 넘습니다. 투자 주체별로는 포지션 변동이 빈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오 일간 동향을 보면 개인은 이백삼십억 원을 사들였고 기관도 이백십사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삼백육십팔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아이비케이투자증권은 SK이노베이션의 올해 일 분기 연결기준 매출액이 십칠조 천육백사십억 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천사백이십사억 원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 분기 영업이익은 적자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